제가 오늘은 시간관리법 2편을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한 작년 겨울쯤에 연말결산 영상으로 내년 버킷리스트랑 작년 1년 돌아보기 영상으로 시간관리법 영상을 같이 이렇게 묶어서 가져왔었는데요. 이번에도 그렇게 할 생각이었는데 시간관리법이나 to-do list 작성법에 대한 요청이 많아서 이번에는 조금 더 이르게, 좀 더 상세하게 가져와 봤습니다. 작년이랑 사실 크게 달라진 점은 없어요. 제가 그 1년 사이에 정말 많은 다른 플랫폼들을 시도를 해봤거든요. 노션도 사용을 하기 시작했고 아이폰 미리 알림도 중간에 사용을 한번 해봤고요. 그런데 역시나 저에게는 아이폰 메모장이 가장 베스트인 것 같아요. 노션도 할 일 어플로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그런데 뭔가 노션은 노션 앱 자체가 이제 맥북이랑 아이폰이랑 PC 사이즈로 설정을 해놨을 때 아이폰에서는 흐트러진다는 단점이 너무나도 명확해서 가장 큰 단점이라고 느껴져서 저는 그냥 깔끔하게 아이폰 기본 메모장을 계속해서 사용하는 편이고요. 그러면 제가 작년 영상이랑 이번 영상이 다른 게 뭐냐? 이번에는 제가 실제로 어떻게 시간 관리를 쪼개쪼개서 하는지 크게 1년 계획을 세우고요. 그리고 상반기, 하반기 계획을 나눠서 세우고요. 가끔은 필요시에 따라서 분기별 계획도 세우고요. 그 다음에 먼슬리 계획도 세우고, 그 다음에 위클리 계획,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데일리 계획. 조금 더 파고 들어가면 타임별로 하루를 쪼개 쓰는 그런 계획들을 굉장히 거시적인 것부터 미시적인 것까지 세부적인 단계로 파고파고 들어가서 계획을 세우는 편인데요. 아무래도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 해주시는 게 이런 거시적인 것들도 있지만 할 일 카테고리가 다양한데 어떻게 그 카테고리를 하나의 플랫폼에 정리를 하느냐, 이게 핵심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그 방법에 대해서 조금 더 세부적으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저는 위클리 플래너를 수기로 작성을 하는데요. 요거에 대해서도 질문을 많이 주시는데 요즘은 너무나도 디지털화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저도 다이어리 같은 것도 수기로 쓰는데 시간이 조금 아깝더라고요. 그래서 모든 거는 다 이런 PC로 해결을 하는 편인데 왜 위클리 플래너만 수기로 쓰냐? 그 이유는 거시적인 흐름 정리인데요. 물론 이것도 노션에서 다 정리를 할 수 있지만 제가 위클리 플래너만큼은 손으로 쓰는 이유가 손으로 쓸 때 그 몰입감이 조금 달라요. 이게 그냥 타이핑으로 대충대충 쓰고 삭제할 수 있는 거는 훨씬 더 신중함이 덜 하기 때문에 내가 일주일치 분량 계획을 세울 때는 확실히 손으로 쓸 때 조금 더 생각하게 되고 진지하게 좀 몰입하게 되는 그런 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위클리 플래너만큼은 옛날부터 지금까지 쭉 손으로 한번 쓰고 그 위클리 플래너에 적은 일주일치 계획을 하루하루 쪼개서 아이폰 메모장에 옮겨 적는 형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것도 너무 많이 언급을 해서 아실 테지만 저는 쿠팡에서 그냥 상단에 있는 위클리 플래너를 사용하고요. 광고는 아니고요. 저는 항상 플래너나 다이어리를 구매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날짜가 명시되어 있지 않다는 점이에요. 이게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그리고 날짜가 명확하게 기재가 되어 있으면 중간에 빼먹은 날은 왠지 내가 아무것도 안 한 날처럼 느껴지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없이 내가 자율적으로 날짜를 기입할 수 있는 형태의 위클리 플래너를 주로 사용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저는 꼭 시작 날짜가 월요일이 아니더라도 그냥 지금 생각날 때마다 일주일치를 명확하게 분배할 수 있게 항상 상단에다가 무슨 요일부터 일주일치 계획을 시작하는지 이렇게 적어둡니다. 이 weekly to-do list를 작성하는 이유는 일주일치 거시 할 일을 알아보기 위함이에요. 이게 그냥 캘린더 어플이나 아이폰 메모장에서 일주일치를 분배하는 것과 이렇게 일주일이라는 포맷 안에 어떤 시간에 무슨 요일에 어떻게 할 일을 사용할 수 있을지 이걸 분배를 하는 거는 정말 다른 개념이에요. 일주일 내에 할 일이 그냥 이만큼이다 라고 굵직하게 아이폰 메모장에 정리해 놓는 게 아니라 이런 위클리 플래너 하다못해 노션 캘린더라도 만드셔서 일주일치의 거시적인 할 일들을 내가 분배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플래너를 사용하는 방법은 이 플래너 한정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세 가지의 큰 업무 카테고리를 분배합니다. 저는 보통 유튜브 그리고 인스타 이렇게 두 가지를 하나로 묶고요. 그리고 하나는 개인 업무, 그리고 하나는 학업 이렇게 세 가지로 정리를 해둬서 여기서는 굵직굵직하게만 정리를 해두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한 과목 내에 과제가 이만큼씩 있으면은 그 과제를 하나로 묶어서 UX, UI 과제 마무리 이렇게 굵직하게 한 단어로만 정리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내가 일주일치 계획을 분배할 때는 내가 그날그날 어떤 일정이 있는지를 같이 안 다음에 시간 분배를 하는 건데요. 그래서 저는 항상 맨 상단에 간략하게나마 내가 이번 주에 어떤 스케줄이 있을지, 집에 있어서 할 일을 할 시간이 많을지 그 정도만 알아보기 위해서 키워드로 맨 위에 적어두는 편이고요. 그 밑에는 오늘 얼만큼 할 일을 할 수 있을지 분배를 해둡니다. 이 과정이 중요한 게 캘린더에서 단순 약속을 적을 때에는 할 일 분배를 할 수가 없어요. 노션에서도 저는 마찬가지였고, 그래서 위클리 플래너를 통해서 일주일치 흐름을 정리한 뒤에 세부적인 내용들은 아이폰 메모장에서 바로바로 열어볼 수 있도록 관리를 해줍니다. 다음은 아이폰 체크리스트 활용법인데요. 우선 제가 아이폰 to-do list를 사용하는 이유는 가장 직관적이고 인터페이스가 정말 깔끔하다는 점인데요. 군더더기가 없는 디자인을 저는 가장 선호하는 것 같아요. 노션도 물론 좋긴 하지만 노션은 접근성이 확실히 떨어지는 것 같아요. 또 사파리를 통해서 들어가야 되거나 어플을 통해서 PC에서 정렬해뒀던 것이 핸드폰으로 들어갔을 때는 또 정렬이 무너지고 저는 이런 사소한 디테일한 포인트들이 노션에서 조금 많이 아쉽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까 위클리 플래너는 보통 일요일 저녁이나 뭐 월요일 시작쯤에 일주일치를 정리를 해두고 들어가는데요. 아이폰 메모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말 극 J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어떻게 생각하실지는 모르겠지만 몇 시에 기상, 몇 시까지 준비, 어떤 준비물 챙기고 나온 다음에 학교 도착, 이 자투리 시간에 어떤 거 하고 그 다음에 다음 수업 자투리 시간에는 어떤 거 하고 그 다음에 운동 갈 때 뭐 이거 챙기고 그 다음 집에 와서는 어떤 할 일을 하고 이것들을 시간 순으로 분배하는데 저는 아이폰 메모장을 활용합니다. 여기서 핵심은 자투리 시간도 버리지 않고 아무것도 잊지 말자는 역할을 하는데요. 아침에서 저녁으로 시간이 바뀌거나 집에서 학교로 장소를 이동하는 큰 움직임이 있을 때에는 가운데에 저만 알아볼 수 있게 슬래시표를 칩니다. 이 슬래시표 전후로 해야 할 일들을 분배를 하는 편인데요. 하루에 슬래시표를 한 5개씩 이 장소에 도착하기 전까지 할 일, 그 다음 학교에 도착해서 할 일, 다음 수업에서 할 일, 학교 끝나고 운동 갔을 때 할 일, 운동 끝나고 집에 왔을 때 할 일, 할 일 끝나고 자기 전에 할 일, 이렇게 타임 블록으로 정리를 해둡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제목이랑 부제목을 활용하는 거예요. 생각보다 사람들이 아이폰 메모장을 많이 활용하시는데 이 제목이랑 부제목 기능을 잘 모르더라고요. 저는 디자인과다 보니까 이런 미세한 뭐 굵기, 폰트 이런 것들에 좀 많이 민감한 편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런 것들은 모두 다 항상 보기 좋게 정렬을 하는 걸 중요하게 생각을 해요. 몇 월 며칠, 무슨 요일, 이거는 제목으로 표시를 하고요. 그 밑에는 부제목으로 내가 오늘 일정이 뭔지 간략하게 정리를 해둡니다. 오늘 할 일들을 타임라인 순으로 이렇게 정리를 해두고요. 보통 이렇게 타임라인 순으로 세부 작업들은 전날 밤에 자기 전에는 무조건 정말 어떤 일이 있어도 정말 쉬는 날이라도 이건 해둡니다. 그래서 여기서 핵심은 위클리 플래너에서 정리한 일주일치 흐름을 아이폰 메모장으로 그대로 가지고 와서 데일리 플래너 타임라인 순으로 정리한다는 게 이 핵심 포인트예요. 그 다음은 타임 블록인데요. 타임 블록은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렸던 일정 관리 방법이랑 거의 다를 게 없어서 간단하게 요약만 해서 넘어가자면 아까 아이폰 to-do list랑 그리고 아이폰 메모장이랑 위클리 플래너는 할 일에 가깝다면 이건 그냥 일정 정리에 가깝습니다. 뭐 병원을 방문하거나 촬영을 하거나 운동을 하거나 뭐 약속이 있거나 다 타임 블록에 정리를 하는 편이고요. 아이폰 메모장이나 위클리 플래너는 길어야 최대 일주일 안에 일정만 볼 수 있는데 뭐 길면은 한 세네 달 뒤, 분기별로 이렇게 미리 계획을 해두기도 하잖아요. 내가 미래의 일정들까지 까먹지 않고 정리할 수 있도록 약속을 정리하는 일정 관리 플랫폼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아주 가끔 하는 건데요. 저는 한 달에 한 번 혹은 분기에 한 번 내가 지금 어디 상황에 있는지 타임라인을 한번 그려보는 거예요. 이거는 단순 to-do list보다는 나를 성찰하는, 점검하는 시간에 좀 가깝기 때문에 연말 결산 영상에 넣을까 했는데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할 일 분배에 가까운 거니까 우리가 이렇게 to-do list를 항상 작성하고 데일리 플래너를 작성한다고 해도 한 번은 멈춰서서 숲을 좀 볼 줄 알아야 되거든요. 이렇게 매일매일 데일리 목표에 쫓겨서 살면 가끔씩은 내가 원하는 방향이 아니라 그날그날 할 일에 쫓겨서 살아간다는 기분이 들 때도 있고, 그리고 실제로 그게 다른 방향으로 갈 때도 있고요. 그래서 이럴 때에는 잠깐 멈춰서서 숲을 보는 방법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1년이라는 걸 타임라인으로 하나의 그래프 선으로 그려두고요. 중간중간에 끊어서 체크를 해둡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 이제 포물선으로 내가 몇 월부터 몇 월까지는 어떤 걸 했고, 이때는 어떤 활동을 했고, 그래서 이뤄낸 건 뭐고, 그리고 앞으로 몇 개월이 남았고, 그래서 이 몇 개월 동안은 어떤 활동을 할지, 어떻게 시간 분배를 할지 조금 더 거시적인 관점에서 뒤로 물러나서 보는 방법인데요. 이거는 따로 템플릿도 없고 사용하는 메모장이나 그런 플랫폼도 없기 때문에 그냥 제가 가끔씩 하는 방법입니다. 저는 그냥 종이에 수기로 손으로 적는 것들도 좋아해가지고 그냥 A4 용지 하나 딱 가지고 그날 각 잡고 생각을 하는 편인데요. 살고 싶은 삶, 그리고 그 삶을 살기 위해서 내가 이뤄내야 할 것들, 그리고 내년이 됐든 올해가 됐든 내가 해내고 싶은 것들을 적어보면서 중간 점검을 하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매일매일 쫓기다 보면은 내가 가고 있는 종착지에 잘 가고 있는 게 맞나? 라고 의심이 들 때는 한 번씩 이 방법 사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주로 그래프를 그려놓고 지금 개월수를 표시한 다음에 올해는 얼마가 남았는지 표시를 하고, 그 사이에 내가 이루고자 했던 목표들이 뭔지, 지금 남은 개월수 동안 그걸 이룰 수 있는지, 이룰 수 있다면 어떤 방식으로 어떻게 시간 분배를 해서 쪼개서 써야 하는지, 이것들을 바탕으로 재정비를 하는 시간들을 갖습니다. 그냥 단순히 시간 관리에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보다 본인이 자신의 삶을 주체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너무 이렇게 매일매일 달리지만은 말고 올바른 목적지로 가고 있는 게 맞는지 한 번쯤은 점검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를 한 달에 한 번 하셔도 좋고요. 분기별로 하셔도 좋고 상반기, 하반기에 나눠서 하셔도 좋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미시적인 시간 관리법부터 정말 거시적인 인생 설계를 하는 중간 점검, 자아성찰 방법까지 제가 하는 방법들 위주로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리고 제가 올해 들어서는 노션이라는 플랫폼을 좀 더 본격적으로 열심히 사용을 해왔는데요. To-do list는 사용하지 않지만 노션만이 주는 정말 큰 이점이 분명히 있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노션 활용법 영상도 정말 많이 요청을 주시는데 제가 이거는 연말에 꼭 한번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 영상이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리 남은 2025년도 파이팅하고 시간관리 열심히 해서 주체적으로 열심히 살아가 봅시다. 그러면 안녕!